이제 하이타이트 한번 해요.
아니.
저기 보이는 섬이 뭐죠?
피피섬입니다.
네. 어디 있어? 그래서 드디어 한 두세 시간 걸린 것 같아요. 피피섬에 도착. 스위씨! 피피섬에 첫 발을 내딛는.
오!
오, 물 맑은 거 봐.
오! 너무 좋아요.
후덥지근해요.
너무 좋아요.
요건 또 어디로 가는 건가 봐.
그건가 봐, 막 투어. 오, 물 맑은 거 봐.
맑은 것 좀. 오, 물고기 보인다. 뭐야? 뭐야, 뭐야? 물고기 많어. 엄청 맑어. 와, 멋있다. 진짜 멋있다. 여기 안 왔으면 어쩔 거야. 훨씬. 이렇게 이틀 만에 하기 잘했다. 여기 도착이면 1억 거야. 이제 끄라비도 여기. 여기 끄라비 있거든. 여기 있는 게? 근데 여기만큼 좋진 않을걸? 근데 아직 끄라비 예약 안 했어. 근데 이걸 원했어. 진짜 물고기 보여? 자.
To PP everyone, we need to collect entry fee, environmental fee.
너무 좋습니다.
Please prepare your money and pay to us. Entry fee, environmental fee.
얼마?
20바트. 오케이.
21 per person, please.
20바트 꺼내주시고요.
인당 20?
네.
Environment fee to keep the untouchable environment of PP Island.
40 부탁드립니다. 일부러 잔돈 많이 만들었죠.
We need to collect from our visitor. Thank you very much. Have a nice day.
수희가 줘봐.
응.
And for the receipt, please keep it.
나 잘해.
Pay just one time for our trip. Just one time, only one time. Not pay any time. 21 per person, please. Admission fee, environmental fee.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Have a nice day.
오.
21 per person, to admission fee, environmental fee. We need to collect from our visitor.
입장료 20바트. 뭐 자연 뭐 이런 부담금인가 봐요. 일로와. 아이고. 아니 미안. 너가 가자는 대로 가는 거야.
If you
Two person.
Two person.
ขอบคุณครับ. 와, 너무 좋다. 여기 진짜 휴양지인데?
뭐 차오코 피피. 차오코 피피. 오, 버거킹이다. 차오코 피피. 저쪽으로 갈게. 300m 걸어갈 거야. 청새치. 동상 많이 있네. 버거킹 앞에. 나도 좀 찍어봅시다.
여기 한번 보시죠. 네, 저희는 지금 차오코 피피에 가려고 오!
맥도날드.
이동 중입니다. 오빠 세븐일레븐 쪽으로 꺾어.
그렇죠.
세븐일레븐. 대박. 고프로도 파네요. 오빠 여기가 휴양지다.
푸켓 아니라 여기.
그러니까. 아, 너무 맛있어 보이는 게 많은데요?
아, 이게 망고다.
망고 가든 진짜 망고 조지고 리본보이.
여기 솔직히 야시장인데.
그러니까 너무 재밌겠다. 기대된다.
아들한테 레스토랑.
피피 오길 잘했네요. 오, 그러게. 오빠 숙소 잘 잡았는데 엄청 가깝네.
어차피 이거
맞아.
쭉 가면 돼. 오, 너무 좋아. 야시장 없다고 해서 미안. 와, 수영. 네, 한 번 더 가야 돼요. 냄새 좋고요. 차오코 여긴데.
여기다.
오, 좋은데? 이거 맞아?
맞아.
오! 숙소 좋아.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예.
예.
이거 지금 차코 피피 리조트에 도착했습니다. 로비는 이렇게 넓습니다. 오, 좋은데? 저희는 지금 호텔에 짐을 맡기고 이제 피피 파타이로 가는 길입니다.
파타이 사냥꾼.
<laughs> 가시죠. 바다 너무 이쁘다.
와.
언뜻 언뜻 보이는 이 바다도 진짜 빵 냄새.
근데 맛있지?
바다가 진짜 바다 색이 너무 이뻐요. 진짜 피피 잘 오길 잘했다.
하나 더 입고 싶다. 여기보다 여기 좋다고 생각했는데 저기 약간 반얀 있어서 반얀 느낌이랑 호랑 느낌인데.
여기? 아니야, 근데 우리가 더 깨끗해 보여.
아, 근데 저기가 제일 비쌌어.
아, 근데 피피에서는 기대하지 말자. 여기도 이렇게 쭉 길가에서 그냥 야시장 안 필요 없는데?
여기 나오네.
야시장 필요 없는.
야시장 말고 시장. 여기 좀 힘들어.
독대 마늘?
뭐 인사해?
그냥 비친 내 모습을 찍어. 쪼리? 계단? 스킨스쿠버도 있고 되게 다양하다. 타투샵은 어디 다 끊질 않네.
이?
타투샵.
그래, 이렇게 찍자 이제. 이건 다 vegetarian. 긴거 갖고 와야겠다 여기. 그죠?
응.
이거 괜찮네요. 파타이 피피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피피 이거 이렇게 사는데? 아로이? 아로이 카페. 오, 이쁘다 카페. 여기 어때요 지금? 레드 타이 치킨. 한국에서 쏨땀을 먹어본 적이 있어요?
네.
난 나쁘지 않은데?
나도 나쁘진 않은데 좀이 더 낫지. 여기 쿠리쿠리.
우리가 찾던 카페 쿠리쿠리. 이름이 이뻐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ขอบคุณค่ะ. 아, สวัสดีค่ะ. 아, 고맙습니다. 근데 5성급에 적응되면
저희는 지금 숙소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차오코 피피.
차오코 피피.
수영장
이렇게 수영장이 있고요. 느낌 좋아요? 아.
너무 많이.
응? 관리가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어? 따먹자. 어.
아, 오케이.
하트를 만들어줬네.
지금 피피섬에서 카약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From there, yes, there. No, have people, one, two people from there for snorkeling. How long? 20 minutes.
10 minutes? 20 minutes.
For no dangerous, and monkey beach for the you good snorkeling. You go to there better.
아. 하는 둥 마는 둥 엉망진창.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뱃사공 장수희 화이팅! 와, 근데 이거 너무 멋있다. 시간 구애 안 받고 자유여행으로 오니까 이런 것도 하지. 모험이네요, 그야말로. 절경이네요. 장관이고요. 자연이 주신 선물입니다. 영차! 영차!
잘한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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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줘.
켰어.
카약의 귀재, 카약의 달인, 야생 장수이씨, 분노의 패들, 수시 방향 중 한노 한노의 영혼을 담아서 잘하시네요. 끝나고 20바 정도? 20바. 이렇게 해서 200바 못 받죠.
간다.
흔들리는 뱃머리에 청춘을 싣고 으짜
오빠 혼자 하면 잘 안 나가지?
으짜 으짜 으짜
으짜 간다 간다
으짜 으짜.
간다 간다.
어때요? 노을 너무 멋있는데? 어때요?
네, 멋있어요.
아니 이게 밀물 썰물이 있나봐. 여기가 더 빠르.
멋있어요.
저희는 지금 오랜만에 스쿠버 다이빙 한번 알아보고 가는 중입니다. 2,500바트로
여기 왜 이렇게 사람 많아?
이거 검색해봐야 되나? AE PC BBQ, PP Island 이런 게 있네. Grill red tea
이런 거 맛있겠다. 찜.
steam red 찜? 난 구이 좋아해.
여기도 맛있겠다.
Deep fried fish and shrimp.
맛있겠다.
다 맛있다고 맛있어.
맛있어 보여.
Deep fried chicken wing 이런 거 치킨 말고 seafood니까 고기 맛있겠다. Deep fried shrimp.
길 가다가 찾은 local 맛집. 아직도 자리 안 났나요?
여기도 카페 맛있어 보이네. 코코넛 아이스크림.
네, 여기는 이비자 근처 해변입니다.
피피 오피셜.